자, 유튜브 녹화를 시작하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 레전드 오브 이미르, 예, 유월 십이일까지 상시소환 또 초기화 됐거든요. 디시르랑 발키리, 예, 뽑아야죠. 예, 바로 그냥, 예, 시원시원하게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슛! 백이십 번만 뽑을 거예요, 일단은. 예. 영웅 뽑는 게 목적이라. 한번 시작부터 장난질이냐? 제발 제발 희귀 나오겠지. 근데 시작부터? 시작부터? 역시 하나 둘 셋. 어, 뭐야 뭐야, 확률 올렸어 얘네들? 원래 이 희귀가 잘 나오는 게 아닌데 원래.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번만 하고 여기서 이제 열 번 따가면, 와, 백이십 번에 희귀 한 마리야? 아, 좀 심한데? 응? 좀 심한데? 어... 시원시원하죠 여러분들? 에, 이것도 시원시원하게 가버려. 한번. 아, 요즘에 이제 유튜브 피드백이, 아, 밧듀야 좀 절어있다. 어? 예, 세 번, 네 번. 예, 시원시원하게 갑니다. 아이고야. 다섯, 여섯, 일곱. 아, 시원시원해 가버려. 아, 시원시원하게. 어? 우리 구독자분들 시간 아까우니까, 어, 시원시원하게 해버려. 좀 심하네. 그래도 파란 거 좀 잘 나와주는데? 예. 아, 영웅 한 마리도 안 주네. 야, 심하다. 야, 심해. 어? 나 오테로 없는 건데? 사백팔십 번 남음. 예. 그러면 일단은 볼바 굴베이그가 뭐 없거든요, 컬렉션? 예, 그래서 스칼드로 교체.
이거 확정. 그리고 디시르도 나 이거 옵텔 없는 건데 그냥 확정 박을게요. 그냥 어차피 그냥 장판 채워야 돼서. 그러면 일단 영웅은 풀, 풀장판이네. 이건 스토리 덱이고 이거는 제작이니까 영웅 일단 풀장판 했네. 그리고 합성 갑시다잉. 아, 시원시원하게 가버려. 아, 시원시원하게 그냥. 어? 에, 아, 시원시원하게 해. 시원시원하게. 파란색 하나 나왔는데 컬렉션이야? 제발. 여기서 영웅이 나와줘야 전설 한 바퀴 돌아가는데? 영웅이 나와줘야? 아, 와, 실화냐? 한 바퀴 안 돌아가네. 아, 이게 아까 고급에서 너무 안 나왔어. 디시르도 갑시다.
주는 거예요?
아, 시원시원하게 가이. 파란색 세 개? 어? 좋은데? 아, 그냥 두 마리 한 번에 돌려버려. 아, 시원시원하게 가. 시원시원하게. 음. 두 마리 한 번에 해버려, 그냥. 아. 나이스! 이러면 오늘 전설 한 바퀴 돌아가죠? 아, 근데 이게 진짜 전설 뜰 때가 됐어, 지금. 영승 육 패야. 전설 도전이 지금 제가. 전설 도전이 영승 육 패라서. 아니, 이게 영웅에서 전설 가는 확률이 십육 퍼센트거든요? 근데 일 승 오 패 해야 십육 퍼센트인 거잖아. 지금 뭐 확률대로 안 가고 있어, 지금. 그리고
같이 놀아주는 거예요? <laughs>
갑시다. 이제 떠야 돼요, 전설. 쓰리, 투, 원. 까버련. 아, 제발 이제 뜰 때 됐다, 진짜로. 제가 지금 발키리 두 번 실패하고 디시르 네 번 실패했거든. 영승 육 패가 영승 칠 패 될지 한번 봅시다. 확률 십육 퍼센트라면서. 여기서, 여기서 변해야 돼요. 아, 또 안 나왔네. 어이가 없네. 아이고야, 무과금 났네요, 여러분들. 음, 그래서 오늘 영상, 예, 뽑기 이백사십 번 하고 합성하는 영상이었는데 영상 시원하게 보셨으면, 예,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